아주머니 구독자 이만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더욱더 파이팅 하시고 분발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배우 최재원입니다. 아, 아주머니 드디어 유튜버 아, 이만 명 돌파 기념을 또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제가 늘 가깝게 또, 어, 아주 친하게 또 지내고 있는 우리 패밀리인데, 형수님, 어, 이만 명 돌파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도 또 다양한 콘텐츠 무궁무진하게 또 건강한 여러 가지 모습 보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늘 응원할게요. 화이팅!
아주머니 채널 구독자 이만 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한 이백 명쯤 됐을 때 아이고 이거 언제 이천 명 되나 했는데 벌써 이만 명이 됐네요. 이십만 금방 될 겁니다. 아주머니 채널 화이팅! 아 주머니 <laughs> 아주머니 <laughs> 축하합니다. 이만 명 고고고!